WhatsApp 캠페인 만드는 법을 볼게요. 캠페인 섹션에 가서 새 캠페인 만들기를 클릭하고 WhatsApp을 선택해요. 여기에 캠페인 이름을 입력하고 삽입을 클릭해요. 보시다시피 세 가지 섹션이 있어요. 하나는 메시지 내용이에요. 기본적으로 발신자 계정이에요. WhatsApp 비즈니스 계정을 연결해야 해요. 설정 관리를 클릭하고 페이스북으로 로그인한 다음 메타와 Brevo를 연결하세요. 메타와 Brevo를 연결하면 자동으로 발신자용 계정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메시지를 받을 수신자를 선택하세요. 메시지 전송 시 연락처 목록을 선택하고 메시지를 받지 않을 연락처도 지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메시지 내용도 편집할 수 있죠. 시작하고 만들기를 클릭하면 돼요. 기존 템플릿이 있다면 그걸 쓰면 되고 없으면 새로 만들어야 해요. 자, 이제 템플릿을 처음부터 만드는 방법을 볼게요. 만들기 시작을 누르고 템플릿 이름을 입력하세요. 그리고 템플릿 유형을 선택해요. 유틸리티인지 마케팅인지. 저는 마케팅으로 할게요. 템플릿 아이디어도 입력해요. 이건 메타가 메시지 내용을 검토하고 사기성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필요해요. 시작을 누르면 메시지 전체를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원하는 내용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고객에게 좋은 하루를 기원하고 버튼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버튼, 예를 들어 마케팅 이메일 구독 취소 버튼 같은 것입니다. 관심 없는 고객을 위해 이렇게 하면 고객 평가와 관계가 개선되고 원치 않는 메일을 계속 받지 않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구독을 취소할 수 있죠. 이런 프로모션을 제거하는 것 외에도 행동 유도 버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를 들어 우리 번호로 바로 연결되는 버튼을 넣어 프로모션에 관심 있는 고객이 자동으로 우리에게 전화할 수 있게 하고, 이를 통해 고객들이 아주 쉽게 우리와 연락하고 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또한 텍스트나 다른 미디어 형태의 헤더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이 볼 수 있게 거기에 올릴 내용을 정해봅시다. 사진이나 특정 미디어를 넣고 싶다면 거기에 넣고 저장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저장하려면 메타 계정 연결이 필요해요. 저장 후엔 자동으로 보내기를 누를 수 있어요. 캠페인 일정을 누르고 보낼 시간을 정할 수 있죠. 캠페인 발송 시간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할 수 없네요. 계정 연결이 안 돼서 유튜브 때문에 못하지만 여러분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아시겠죠? 간단하게 WhatsApp 캠페인 만드는 방법을요.